안녕하세요. 강가 요가가족 이야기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함께 보실 동작은 다리를 앞뒤로 펴는 동작입니다. 구르기부터 먼저 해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바닥 붙여서 안으로 당기면서 가볍게 숙여주시고, 다리를 본격적으로 펴기 전에 가볍게 주변 근육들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절반만 펴서 앞으로 가볍게 한번 숙이고, 엉덩이 허벅다리 근육이 쭉 당기도록 조금씩 조금씩 숙여서 들어갑니다. 반대쪽도 같은 요령으로 예. 무릎 굽어지는 뒤쪽 오금 쪽이 쭉 엉덩이 쪽이 당기도록 후, 후 내쉬면서 몇 차례 숙이고, 그 다음에 다리 모아서 예, 앞으로도 한번 숙여봅니다. 들이마셨다가 후 내쉬면서 역시 엉덩이 등 쪽이 좀 쭉 당기도록 다시 한번 더 같은 동작을 반복해 봅니다. 한쪽만 펴서 가볍게 가볍게, 제일 큰 근육을 쓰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여유롭게 천천히 접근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은 엉덩이 이상근 쪽하고 역시 허벅다리 안쪽 주변 근육들을 조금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을 접어서 왼쪽 허벅다리 앞쪽을 바닥 가깝게 끌어내려보고 우측으로 몸을 살짝 틀어가지고 왼쪽 발을 보고 있으면 됩니다. 자, 들이마시면 돌아와 가지고 이번에는 오른발을 앞으로 내놓고 우측 허벅다리 엉덩이 쪽이 근육이 좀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가능하면 발을 앞으로 많이 내놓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유지 시간도 일 분 이상씩 이렇게 길어도 상관없습니다. 길면 길수록 많이 부드러워집니다.
온몸에 힘을 쭉 빼시고 쭉 늘어뜨린 상태로 그 다음 들이마시면서 돌아 올라옵니다. 반대쪽 예, 무릎 허벅다리 마찬가지 같은 요령으로 바닥에 눌러붙이면서 발 내놓고 상체 힘을 편하게 다 빼고 쭉 늘어뜨려 가지고 팔을 앞으로 쭉 펴서 역시 일 분 정도 유지하셔야 됩니다. 시간 관계상 현재는 삼, 사십 초 정도만 잠시만 유지하고 또 다음 동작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한쪽 발등을 바닥으로 해놓고 오른쪽 발이 애벌레처럼 천천히 걸어가 가지고 한계까지 가서 발끝은 들고 다시 앞뒤로 다리를 폈다 굽혔다 하면서 역시 허벅다리 안쪽 근육을, 결국은 이 허벅다리 안쪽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동작이 다리 앞뒤로 펴는 동작입니다. 잠시 머물렀다가 또 조금 내려가고 마찬가지 좀 머물렀다가 다리에 신호를 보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좀 더 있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다리를 쭉 다 펴가지고 마찬가지 왼쪽 허벅다리 앞쪽이 바닥에 딱 바르게 닿을 정도로, 그 다음 몸은 오른쪽 다리가 앞으로 가기 때문에 우측 방향으로 몸을 살짝 트셔가지고 잠시 유지를 합니다. 들이마시면서 돌아와서 자, 손을 합장을 한번 했다가 몸을 반듯하게 손바닥 뒤집으면서 깍지 낀 채로 위로 팔을 한번 쭉 펴서, 등 척추가 부드러운 분들은 저때 상체가 뒤로 가도 됩니다.
손 내려와서 손 짚고 방향을 또 반대로도 해봅니다. 역시 오른쪽 허벅다리 앞쪽과 발등을 바닥을 하면서 조심스럽게 천천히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잠시 동안 다리에 신호를 보내준다 생각하고 머물렀다가 그 다음 발이 조금씩 앞으로 미끄러지면서 애벌레처럼 기어 나와가지고 뒤꿈치를 바닥에 두고 앞뒤로 다리를 본격적으로 역시 손을 모아서 합장을 딱 하고 손바닥 모은 채로 그 다음 깍지 끼고 손 뒤집어서 팔을 쭉 펴서 역시 몸을 계속해서 반듯하게 하려고 예, 해야 됩니다. 앞으로도 후 내쉬면서 숙였다가 네, 숨을 내쉬면서 역시 조금씩 조금씩 한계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보조 도구를 또 활용해서 다리 펴는 동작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머리 자세를 만들고 골반을 안으로 딱 수축시킨 다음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